오늘은 연결되고 결합되어, 연결되고 결합되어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계속해서 그리스도인의 성숙에 대해서 어, 다루고 있는데, 어, 그리스도인의 성숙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종류가 아니라 아, 반드시 도전해야만 되는 주제라 하는 것을 우리가 살피고 있고, 또 성숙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어, 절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계속 확인을 했습니다. 가만히 시간만 보낸다고 해서 성숙해지는 게 아니고 어, 부딪히고 깨어지면서 우리가 넓어지고 어, 확장되어 가면서 어, 성숙해지는 겁니다. 시간만 보내고 나이만 들면 그 소위 말하는 꼰대로 정의되는 아주 불쌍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성숙이라는 건 우리가 단순히 아 나는 꼰대가 되지 말아야지 이래서 하는 거 아닙니다. 뭐 근사한 어른이 되려고 한다거나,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들었으니까 괜찮은 멘토가 돼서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해줄 수 있어야지, 뭐 이런 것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성숙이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우리가 자라가기 위해서 성숙해야 되는 거지, 뭐 꽤나 괜찮은 어른이 되기 위해서 성숙하는 건 세상적인 관점일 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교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반복하기를 뭐라 그랬느냐? 어, 그에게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세우느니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 몸이라는 것의 개념은 나눌 수 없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연결된 몸이기 때문에 나눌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건 영원히 연결된 기관이 교회고, 그 교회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는 거죠. 단순히 우리가 뭐 짐승의 몸으로 부름 받았다면 얼마든지 나눌 수 있겠죠. 어, 그 나눈 게 그거잖아요. 안심, 등심, 살치살, 항정살, 내장까지, 뭐 족발까지 막 나누잖아요. 나눠서 팔아먹고 우리도 그걸 사 먹고. 근데 몸된 교회라는 건 그런 식으로 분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분리보다는 어, 그 각자의 이제 영역이 있고 어, 역할이 있다 뿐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눌 수는 없다는 겁니다. 교회라는 건. 어, 그래서 우리가 머리 되신 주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것도 어, 머리 되신 주님으로부터 우리를 분리시킬 수 없다. 나눌 수 없다. 하늘의 천사라도 마귀라도 뭐 그 어떤 것이라도 죽음이라도 우리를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의 연결됨에서 끊어낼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선포고 엄청난 복음입니다. 하나님, 특히나 우리 뭐 성자 예수님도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죄인된 우리와 연합한다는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거룩하신 분이 죄인된 존재와 연합한다, 하나가 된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주님은 멀리 계시면서 팔짱 끼고 우리에게 너희들은 왜 그 모양이냐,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지었고 어떻게 구원했고 어, 무슨 은혜를 줬는지 너희들이 기억을 못하느냐, 왜 그렇게 사냐, 어, 이렇게 핀잔을 주시고 멀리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다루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렇게 하셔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죠. 거룩하신 분이시니까, 우리는 죄인이니까. 그런데 먼 데 계시지 않고 친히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가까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머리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몸으로 부르셔서 한 몸이 되어주셨다. 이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놀라움이죠. 그 한 몸 됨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그분의 목숨까지 주신 겁니다. 여러분, 내가 내 몸한테 내 목숨을 주지 다른 존재한테는 안 줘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목숨 뭐 옆집 아저씨한테 줄 수 있습니까? 그런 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목숨을 내어주셨다는 건, 야, 사실은 이거 내 건데 내가 너희들을 괜찮게 보고 사랑해서 내가 내어주는 거니까 영광으로 알아라 이것들아, 뭐 이렇게 해서 주신 거 아닙니다. 주님이 너희들은 나다. 나는 내 몸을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는 거다. 그러니까 나는 나를 위해서 내 목숨을 버렸다. 그래서 몸을 주셨다는 거예요. 생명을 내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일이고 말도 안 되는 일을 우리에게 해 주셨다는 거죠. 자기의 몸까지 내어 주심으로 우리와 하나 되심에 대한 확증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교회란 그런 거죠. 어, 서로가 서로에게 너는 나다, 나는 너다, 우리는 한 몸이다 하는 것을 날마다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되고, 그래서 한 몸이기 때문에 우리는 나뉘어질 수 없고 분리될 수 없고 찢어질 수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뭐 우주적인 교회도 있지만 우리 교회를 오래 다니셨는데 때로는 마음에 안 드는 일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있었겠죠. 지금도 여전히 그렇겠죠. 뭐 여러분들이 다 마음에 들어서 이 교회에 머무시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거죠. 나도 내가 마음에 안 드는데 남이 어떻게 마음에 듭니까? 나도 나를 모르겠는데 남을 알 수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교회로 이곳에 계속 붙어 있는 이유가 뭡니까? 중간에 도망가고 싶었고, 나도 좀 이런 상가교회 말고 좀 큰 교회 좀 다녀보고 싶었고, 어, 뭐 그런 유혹이 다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십 년, 삼십 년이 다 되도록 어, 여기에 붙어 있었던 이유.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한 몸 된 교회를 지키려고 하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회에 남아 있으셨죠? 그런 생각이었죠? 라고 저는 생각하고 싶습니다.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한 몸 됨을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함부로 내가 갈 수 없다, 함부로 내가 옮길 수 없다라는 개념이 있으셨겠죠. 근데 그렇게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존재하는 겁니다.
어, 과정 중에 당연히 내가 붙어 있을 수 있도록 누군가는 나를 섬겨줬겠죠. 나를 위해서 죽어줬을 것이고 기도해줬을 것이고, 나도 또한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섬겨주고 기도해주고 죽어주는 역할을 할 때가 있었을 겁니다. 그게 한 몸 됨의 아름다움이에요. 어, 상대방이 힘들 땐 내가 도와주고, 내가 힘들 땐 또 상대가 나를 힘을 주고 도와주는 거. 가정에서도 그렇죠. 누군가 죽어주고 헌신해주기 때문에 가정이 아름답게 세워지고 돌아가는 거지, 모든 가정 구성원들이 아이, 뭐 자기만 주장하고 나는 죽기 싫다, 손해보기도 싫다, 네가 죽고 네가 손해봐라, 이렇게 되면 가정이 세워지기 어렵습니다. 하물며 교회가 세워지려면 얼마나 많은 헌신과 섬김과 죽어짐이 있어야 되겠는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당연히 주님의, 주님의 교회니까 무너지지 않는 거고, 주님이 세우셨으니까 무너지지 않는 거지만, 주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이끌어 가시는 데 있어서 초자연적인 역사로 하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교회된 몸들을 통해서 그걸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주님께서 통해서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로서 이렇게 매일 오시고 매주 오시는데, 우리가 깨끗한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 그 예배당이 왜 깨끗하겠습니까? 누군가는 청소를 하는 거예요. 매주 청소를 하시잖아요. 더러운 거 보면 줍는 사람이 있고, 먼지 있으면 청소기 한번 돌리는 사람이 있고, 뭐가 묻어 있, 묻어 있으면 물티슈나 물걸레 가져와서 닦는 사람이 있는 것이고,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죠. 누군가는 죽어준 겁니다. 그래서 내가 누리고 사는 거죠. 뭐 교회 와가지고 커피 마시고 간식 먹는 거 어떻게 가능합니까? 누군가는 신선한 원두를 계속 채우는 거예요. 누군가는 머신을 계속 청소하는 거고, 누군가 간식 떨어지면 매번 그걸 채워놓는 거죠. 그러니까 먹을 수 있고, 매번 누군가는 그걸 준비해 놓는다, 섬겨준다 하는 거죠. 또 누군가는 화분에 물을 줘서 꽃을 계속 유지를 하고, 화분이 식물이 죽지 않도록 계속 유지를 시켜주죠. 의자 계속 맞추죠. 누군가가 줄을 맞추잖아요. 그래서 예배 끝나면 그 예배팀에서 의자 줄 맞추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반드시 죽습니다. 반드시 에너지를 써요. 그러니까 자기의 생명을 갉아내는 거죠. 그래서 생명을 투입하고 에너지를 투입해서 섬길 때 우리가 그걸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게 한 몸 됨이에요. 그러면은 성숙한 사람이라면 누리는 것만 즐거워하는 건 그건 성숙하지 못한 거죠. 그럼 나는 무엇을 섬길 것인가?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 이걸 고민해서 그걸 해야 되는 거지, 누리고만 있으면 그건 어린아이입니다. 어린아이는 자기 똥오줌도 못 가려요. 그래서 부모가 섬겨줘야 되죠. 그게 어린아이의 특징이죠.
왜 그렇게 누군가는 죽어주고 섬겨주는가? 그 사람들이 뭐 불리한 게 있어서 그러겠습니까? 아니면 뭐 죄를 지어서 그러겠습니까? 아니면 뭐 목사님이 시켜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걸 할까요? 그 여러분들이 시킨다고 할 사람들이에요. 하기 싫으면 안 하지. 자발적으로 하는 거예요. 내가 올해 한 해는 이걸 섬기겠습니다. 그, 그 팀에 들어가서 그걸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복 주실 때 어떻게 복 주시냐? 서로가 서로를 섬김으로 복을 받게 해주신 거예요. 당연히 영적인 복은 하나님이 주시지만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은 대부분은 교회 구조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섬김으로 해서 모든 필요를 채우고 복을 받게 하셨다. 그래서 그걸 교회 구조라 부르는 것이고 한 몸이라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근데 나이가 어리면 자기 몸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 것만 챙기고 자기만 계속 누리는 거죠. 그래서 부모 생각 못하고 형제 자매 우애를 생각 못하고 나만 잘 되려고 하는 거. 그게 이제 어린 가족이죠. 장성하면 부모를 생각합니다. 장성하면 형제 자매를 생각하고 그걸 성숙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성숙이라는 건 나를 벗어나는 거라고 우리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나만 챙기던 것에서 벗어나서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거예요. 그게 성숙이죠. 그래서 누림의 자리에서 섬김의 자리로 바꿔나가는 거, 그 성숙해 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어, 교회 구조라는 큰 몸을 이룰 수 있도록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셔서 어, 교회가 되게 하셨다. 교회라는 건 우리 교회 미션처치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전 우주적인 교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우주적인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주적인 복을 받게 하신 거죠. 그 우주적인 복이라는 건 전 우주가 우리에게 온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면 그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구조 안에 있는 게 중요한 이유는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그 몸된 교회 안에 우리가 들어가 있으면 온 우주가 우리에게 다 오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그 우주를 그냥 뒤바꿔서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세요. 우리가 구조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호수아가 요청했을 때 태양도 멈추잖아요. 우주의 운행을 하나님이 멈춰버리시는 거예요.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줄 때는 우주 이거 돌아가는 거 내가 정한 건데 그 정한 법칙을 뒤로 물러서라도 너에게 복을 주겠다. 내가 너희를 살려주겠다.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교회라는 몸된 구조 안에 있으면 하늘의 신령한 복들, 우주적인 복을 자동으로 받게 돼 있습니다.
내가 돈을 많이 벌고 내가 막 준비해가지고 복을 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많이 움직여 보십시오. 또 필요하죠. 그 움직여가지고 뭐 조금 생긴 것 같으면 금방 나가죠. 뭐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요, 쓰는 건 한순간입니다. 버는 건 힘들었는데 쓰는 건 왜 이렇게 잘 쓸까? 원래 그런 거예요. 세상 구조는 무조건 계속 채워야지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오늘 했어도 내일 되면 또 사라져요. 그래서 아침에 밥 먹어도 점심 되면 또 배고픈 거고, 저녁 되면 또 밥 먹어야 되고, 네 시간 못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채우고 채우고 또 채워야 돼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존재로 부른 게 아닙니다. 그거 추구하고 쫓아다니느라고 어, 힘 빼고 에너지 다 쓰라고 부르신 게 아니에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존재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그래서 너희들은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 아니냐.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라는 거죠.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건 다스리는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왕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왕이 왕궁에 있으면서 먹고 살 걱정하는 거 보셨어요? 왕이 왕국에 있으면서 야, 오늘도 내가 밭을 갈아야지 먹고 살지, 밭 갈고 땀 흘리고 막 고기 잡고 왕궁에 있는 연못에서 맨날 고기 잡고 그거 막 잡아먹고 그런 왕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왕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왕으로 부르셨잖아요. 그 우주 안에서 우리는 왕 같은 존재들로 부르셨기 때문에 먹고 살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늘에 나는 새, 들에 핀 꽃도 다 먹이시는데 하물며 너희를 내가 굶기겠냐? 그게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왜 굶을 걱정을 합니까? 하긴 뭐 요새는 굶을 걱정은 안 하시죠. 그냥 남들만큼 나도 더 누리고 싶고 더 많은 걸 가지고 싶은 게 우리의 걱정이죠. 근데 어떻게 하면 더 가질까? 어떻게 하면 뭐 내가 더 잘 떵떵거리며 먹고 살까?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시면 그 자의식이 강해지는 겁니다. 어, 그러면은 그거를 내가 채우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돈이 필요해요. 그러면 이제 돈을 쫓아다녀야 됩니다. 그건 나중에는 돈을 사랑하게 되죠. 그 뭐 지금은 돈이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웬만한 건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돈이 우상이죠. 그렇게 돈을 사랑하면 이게 문제가 되죠. 그 돈은 뭐 일만하게 뿌리가 아니지만 돈을 사랑하는 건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돈을 사랑하는 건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사랑이 모든 것이에요. 돈을 사랑하잖아요. 다른 게 보이지 않습니다. 사랑이 모든 것이기 때문에 돈만 보여요. 그러면 돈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되겠죠. 그래서 그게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존재만 나에게 보여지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자식을 사랑하면 자식만 보이는 거고, 어, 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만 하루 종일 생각하고 그 사람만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럼 돈을 사랑하면 하나님조차 볼 수 없게 만드는 게 사랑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악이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마귀가 우리에게 하는 일이 늘 이거죠. 이걸 따라가라, 저걸 따라가라. 그래서 결국에 나에게 집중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거, 근심 걱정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거. 그래서 늘 어, 이거 한번 해봐라, 저거 한번 해봐라, 이거 따라가 봐라, 저거 따라가 봐라. 그래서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움직도 한 거. 그래서 먹는 것 쫓아다니고 보이는 것 쫓아다니고 지혜 쫓아다니고 뭐 여기저기 다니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따먹게 만드는 거죠. 그거 먹어보면 어, 먹을 땐 좋은데 뭐가 생긴 것 같고 된 것 같았는데 또 채워야 돼요. 그럼 또 따라다녀야 돼요. 그래서 채우고 채우고 또 채우고 계속 세상에 만족이 없어요. 그래서 그걸 만족시키려면 영원토록 그것만 죽을 때까지 따라다녀야 됩니다. 근데 세상의 만족에는 영원성이 없죠. 그래서 반복해서 평생 채워줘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보면 하, 이 산이 아닌가 보다, 잘못했네. 그렇게 해서 끝나는 겁니다. 인생이. 다시 못 돌아가요. 어, 그럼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 앞에 내가 뭘 어, 드릴 것인가? 여러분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생이 끝나서 내가 주님 앞에 이제 서야 되는데 뭘 드릴 수 있나? 나는 일평생 동안 뭘 만들었나? 평생 내가 쓰레기만 만들었는지, 주님께 드릴 열매를 내가 두 손 가득 안고 주님 앞에 가는 삶인지 그걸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스도를 닮아야 돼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뭐냐? 원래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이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그 세상 사람들이 초대교회, 안디옥 교회 사람들을 조롱하면서 만들어낸 단어입니다. 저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야. 그리스도도 아니면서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조롱하면서 만든 단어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이죠. 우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삶이 반복되면 사람은 자기가 흉내내는 그것을 닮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존재가 돼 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갈수록 그리스도를 닮아져야 되고 근사해져야 되고 괜찮아져야 되죠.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닮았기 때문에. 먹을 것과 입을 것 걱정하는데 그리스도를 닮는 건 불가능합니다. 근데 시간이 갔는데도 어, 몸이 점점 힘이 없어지는데도 먹을 것, 입을 것, 힘이 없다고 덤, 점점 더 그걸 더 걱정하고 있으면 어, 그 사람 어떻게 되느냐. 어, 짐승하고 같아지는 거예요, 결국에. 짐승이 그거 맨날 추구하잖아요. 먹을 거, 입을 거, 뭐 마실 거, 그것만 추구하면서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 그러느냐. 너희들 제발 먹고 사는 거 걱정하지 마라. 제발 좀.
그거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거 아니냐. 너희는 내가 아버지 아니냐. 근데 왜 그걸 걱정을 하느냐. 그게 하나님이 늘상 하시는 얘기예요. 너희들이 이방인이냐? 너희들이 하나님 아버지가 없느냐? 내가 있는데 왜 걱정하느냐? 제발 좀 그런 거 좀 걱정하지 마라. 그걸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 교회 공동체가 있는데 뭐 걱정하십니까? 여러분 슬픈 일이 있으면 교회 공동체가 위로해 줄 것이고, 먹고 살 거 없으면 교회 공동체에서 지원해 줄 거 아니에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뭘 걱정을 합니까? 그래서 교회 같은 곳은 없는 거예요. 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교회가 나한테 도움 하나도 안 주던데요? 그거 왜 그런 줄 아세요? 자업자득이라 그러는 겁니다. <laughs> 그걸. 여러분들이 도움을 안 줬으니까 상대가 도움을 안 주죠. 여러분들이 교회 공동체로 존재하면 다 도움 받게 돼 있어요. 각 마디를 통해서 서로 부족함을 채우고 어, 도움을 받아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간다. 그걸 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여러분들이 그 충만함을 경험을 못한 거죠. 교회 안에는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그 자동차로 비유하면 그 악셀레이터 같은 사람이 있어요. 그냥 주구장창 앞으로 나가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요, 브레이크만 잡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동을 거는 거죠. 근데 서로 욕하는 거예요. 내가 어? 쇠가 빠지게 힘을 들여서 속도를 백 킬로미터까지 만들어 놨더니 이걸 또 브레이크를 밟아서 멈춰? 아, 괘씸하구만. 그 브레이크 잡는 사람한테 또 어, 브레이크 잡은 사람은 내가 이렇게 힘들여가지고 겨우겨우 위태위태한 걸 멈춰놨더니 이걸 또 때려 밟아가지고 또 앞으로 나가게 만들어. 서로 그러고 있습니다. 아니, 자동차는 악셀레이터도 필요하고 브레이크도 필요해요. 때로는 가야 되고 때로는 멈춰야 되고 뭐 조정을 하는 거죠. 그렇게. 멈춰 있기만 하면 녹슬 거 아닙니까? 고장 날 거 아닙니까? 또 달려나가기만 하면 또 사고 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절이 필요하죠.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 자동차는 부품이 몇만 개가 됩니다. 그렇게 많은 부품들이 하나의 그 차를 이루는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마치 자동차의 부품 같은 역할도 하고 또 센서 같은 역할도 해서 조화롭게 사고 없이 잘 운행, 운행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필요 없는 사람이 없다 하는 것을 아셔야 되고, 각 마디가 다 귀하다.
그 머리 되신 그리스도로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가는데 나 혼자서는 되지 않는 거예요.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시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사람이 성숙해 나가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사람으로 우리가 자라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성장해 나가기를 원하시고 성숙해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우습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교회에 우습게 여기는 사람은요, 절대 성장하지 못해요. 교회 우습게 여기는 사람은 복을 못 받습니다. 뭐 이놈의 교회 내가 뭐 다닐 데가 여기밖에 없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뭘 모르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다닐 때 여기밖에 없어요. 이제 어디 뭐 그런 배도한 교회 가실 거예요? 나는 그냥 뭐 내가 좋은 교회 나가서 신앙생활 하면 되지 뭐 갈 데가 없나? 가보세요. 우리 교회만한 <laughs> 교회가 없어요. 가보세요. 아, 추천드립니다. 한, 한 달 동안 다른 교회 이렇게 한번 다녀보십시오. 아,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였구나. 우리 교회 사람들이 너무나 좋은 사람들이었구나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적인 가치관에 물들었기 때문에 저놈은 내가 봤을 때 일 등, 그 다음에 저놈은 이 등 이렇게 막 수로, 막 숫자로 막 사람을 매깁니다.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는 넘버로 부르신 거 아니에요. 우리는 멤버죠. 다 같은 멤버죠. 뭐 열을 세우고 줄을 세울 필요가 없죠. 각자의 자리가 다 있죠. 그래서 교회 안에 구조로 있어야 성장도 있고 성숙도 있고 구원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밖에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불가능해요. 교회 바깥에서는 구원 없어요. 하나님은 구원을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주신 거지 교회 밖에서는 구원 못 이룹니다. 그래서 교회를 귀하게 여기시기를 바라고 교회를 사랑하시기를 바라고 내가 교회로 존재하고 교회 안에서 성장하고 성숙해 나가기를 기뻐하시면서 서로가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